안녕하세요. 백우산산나물티비 자연농부입니다. 자, 올해 날씨가 많이 따뜻하다라고 얘기했죠. 근데 따뜻하다 따뜻하다 못해 이제는 삼잎국화가 벌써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백우산 산나물에서 재배하고 있는 삼잎국화는요, 요렇게 보시면 여기 있는 삼잎국화, 요거는 겹삼잎국화예요. 위에 이렇게 보시면요, 위에 건풀들 많죠? 이거 전부 다 삼잎국화들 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원래는 지금 보이면 안 될 텐데요, 너무 눈에 확 띄게 보이네요. 아직은 이렇게까지 보이면 제가 난감한데, 자, 올해 모든 작목이 조금 빠르다라고 얘기했는데 이거는 조금 빠른 게 아니라 많이 빨라요. 삼잎국화는 쑥하고 비슷하게 생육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쑥하고 비슷하게 생육하지만 얘 같은 경우는 일단 어렸을 때 요렇게 요렇게 여기 보시면 삼잎국화를 제외한 나머지 작목들이 없이 자기들끼리만 자생하는, 지금 요렇게 보시면요, 대들 쭉 있죠. 대들. 이 대가 뭐냐 그러면 자기들끼리만 살았다는 거예요. 이 중간에 파랗게 보이는 것들 있잖아요. 이렇게 파랗게 보이는 것들, 이거 전부 다 삼잎국화들이에요. 삼잎국화 빼고 다른 약목들은 거의 못 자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얘네들이 꽉 차서 자라는 모습 보시면요, 사람이 들어갈 수 없을 정도로 꽉 차요. 그래서 얘네들 식생으로 재배하실 때는요, 어, 공간 나눔을 엄청 잘 하셔야 된다라는 것도 생각하시면 되는데, 올해 첫 삼잎국화 나온 거라서요, 제가 조금 빠르기는 하지만 실제로 이렇게 보여드리려고요. 요렇게 자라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아마 얘네들 제가 매년 말씀드리지만 요렇게 우르르 자라고 있지만 중간에 모근이 있을 거고요. 모근에서 주르륵 튀어나와서 이렇게 자랐을 거예요. 아직 여기는 조금 더 녹아야 되겠네요. 위에는 녹았는데 밑에는 아직도 많이 차갑거든요. 그런 거 보니까 조금 더 녹아야 되는데, 지금 이 정도다라고 얘기하면 한 이 주 정도 봐요. 이 주 삼월 초나 중순 되면요, 무조건 다 나갈 수 있는 상황이 될 것 같으니까요. 삼잎국화에 대해서 관심들 많으셔서, 자, 삼잎국화가 지금 요렇게 자라고 있다라는 거 제가 보여드리려고요. 지금 영상 찍고 있으니까요. 아, 삼잎국화도 지금 여기서 잘 자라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위에 있는 순을 잘라도요, 또 옆에서 그 순이 다시 나오는 이런 작목이다 보니까요, 냉해는 크게 걱정 안 해요, 얘 같은 경우는. 그런데 이제 나물로 먹을 때, 나물로 먹을 때는 냉해 맞은 아이들 부분이요, 까뭇까뭇하게 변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런 것들만 조금 주의하신다라고 얘기를 하면 생육 자체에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너무 일찍 나와서 정말 엄청 추운 날을 한번 만났을 때는 어떻게 될까 조금 걱정은 되네요. 오늘은 올해 처음, 이천이십사 년 처음 나온 삼잎국화들 구경시켜 드린다고요. 요렇게 보여드리는데, 백우산 산나물의 자연농부는요, 너무 일찍 나와서 걱정도 조금 되네요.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